안녕하세요. 저는 3D라는 매체를 중심으로 다양한 작업을 이어가고 있는 디지털 크리에이터 소희라고 합니다. 저는 보통 캐릭터를 중심으로 그 캐릭터가 살아가는 세계관 이야기를 3D로 표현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나승준 작가님이 기존에 하셨던 작업들을 기반으로 이번에 영상 제작을 했기 때문에 나승준 작가님이 이어오신 허구의 세계와 또 상상력의 영역을 영상으로 푸는 작업을 또 심도 깊게 논의해서 진행을 했고요. 이 과정에서 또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작가님이 가진 세계관을 또 환상적으로 시각적으로 극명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색감이랑 또 시선의 흐름을 많이 생각하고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색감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어서 또 그게 프로젝터에서 잘 반영이 될까 걱정이 됐었는데 또 제가 표현하고자 했던 대로 잘 표현이 돼서 좋았고요. 다음에 또 중요하게 여겼던 게 시선의 흐름인데 이제 이렇게 긴 화면의 경우 중간에 끊김 현상이나 부드럽지 못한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그런 일 없이 잘 표현이 돼서 시선의 흐름이 제가 의도했던 바대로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기존에 제가 해왔던 작업들을 또 꾸준히 계속 해올 예정이고요. 앞으로 브랜드 협업이나 다른 커머셜 작업도 꾸준히 진행할 예정입니다. 더해서 이제 하반기에는 전시도 잡혀 있고 디자이너 브랜드들이랑 함께하는 3D 프로젝트 같은 것들도 또 신선한 작업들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